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지금 제가 수원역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오늘은 전국 어디든 간다 출장 매입편 영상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순천에서 차량 판매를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제 볼 차량은 BMW사의 G바디를 갖고 있는 신형 3 시리즈를 매입을 할 예정이고요. 고객님께서 저희한테 주신 내용을 전달받았을 때는 거의 신차급에 가까운 컨디션이어서 큰 특이사항이 없으면 바로 매입을 도와드릴 것 같습니다. 조금 있다가 순천 도착해서 차량 검차 이후에 고객님들께 좋은 차량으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못 왔어. 저쪽으로 가고 반대로 왔네. 맞은편으로 가야 됩니다. 자, 이제 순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택시 타러 가볼까? 고객님 만나 뵙고 차량 검차 이후에 크게 특이사항이 없어서 바로 매입을 해드렸습니다. 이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등록 21년형 모델이고요. BMW 320i 럭셔리 모델입니다. BMW 3 시리즈 알아보신 분들은 옵션이 추가를 해야 되는 패키지 상품이 있습니다. 이 차는 이노프리 패키지 상품이 들어가 있고요. 간단하게 차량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그레이 색상, 되게 럭셔리의 멋스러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LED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이노프리 옵션 중 하나가 이노베이션 패키지라고 해서 요 반자율주행 옵션이 들어갑니다. 3 시리즈의 반자율주행 옵션이라뇨. <laughs> 많은 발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Around view, surround view라고 하죠. BMW에서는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먼지만 조금 있는데 광택을 한번 내면은 굉장히 깨끗할 것 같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은 차량이라서 외관에는 지금 먼지 외에는 크게 흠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놀랐습니다. 3 시리즈 전동 트렁크라니. 이 또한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G바디에 모든 차량이 들어가 있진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추가 옵션은 출고 당시에 추가를 해야지 넣을 수 있는 옵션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내 트렁크 공간은 뭐 전 모델하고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 후미등 잘 예쁘게 연발광 잘 들어오고요. 럭셔리라서 일단 휠이 디자인이 M스포츠나 이런 모델에 비해 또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패키지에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옵션에 앞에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고속주행이나 이제 풍절음 이런 게 굉장히 억제가 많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 옵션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3 시리즈 유리를 아마 보시면은 뒷좌석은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죠. 앞에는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간다. 이 또한 옵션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설명해드렸고 이제 실내 들어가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은 모카 시트가 추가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의 짙은 브라운의 색상이 들어가 있는 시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3 시리즈를 좀 아시는 분들은 버튼이 은색으로 돼 있지 하고 그 옵션이 들어가 있나 생각하신 게 맞습니다. 요 버튼 명칭이 galvanic 스위치 커버라고 해서 요 또한 이노프리 패키지 옵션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만카돈 스피커 옵션으로 같이 들어가고요. 트위터랑 들어가고, 핸들도 보시면 버튼이 galvanic 스위치 커버로 다 변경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 멋스럽네요. 320이 편의 옵션도 좋아지고 굉장히 옵션적으로 고급스러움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실내로 들어와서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앞유리 숫자 0km라 보이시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진짜 3 시리즈의 이런 풍부한 옵션이 놀랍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반자율주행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G바디 신형 모델 중에 이 옵션이 빠져있는 차들은 굉장히 확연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신차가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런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스타트 버튼이 이 아래로 내려왔고, 제 차는 아직도 사이드 브레이크지만 이 차는 전자 파킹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부럽네요. 이 안쪽에 무선 충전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편의상 옵션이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바로 보이시는 썬루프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기존 모델하고 비교해서 보면은 조금 더 길어진 느낌이다. 그래서 조금 더 넓은 개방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후측방 옵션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 후측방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는 나머지 옵션들은 동일해요. 근데 이제 편의사항의 옵션이 추가가 많이 돼 있는 차량이라서 아마 G바디 3 시리즈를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노프리 패키지 들어간 차량을 많이들 알아보실 거예요. 하지만 매물이 정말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차량을 매입을 하기 위해 전라남도 순천까지 내려와서 이 차량을 지금 매입을 했습니다. 정말 320i 럭셔리에 이노프리 패키지까지 들어간 차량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차량 강력 추천드립니다. 1인 신조의 보험이력 0원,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상품화가 다 된 상황에서 저희가 자세한 차량에 대한 정보, 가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구해줘카즈를 믿고 전라남도 순천에서 판매 의뢰를 해주신 고객님께 너무 감사하고 또 좋은 분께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외관 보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ummertime, get ready, we are so divine. Blue water and yellow sand, just you and me. Summertime, get ready, we are so divine. Blue water and yellow sand, let's live our dream. Summertime, get ready, we are so divine. Blue water and yellow sand, just you and me. Summertime.
허허. 지금 제가 한 손에는 카메라 들고 한 손은 핸들을 안 잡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반자율을 운행한 지 지금 한 30분가량 됐는데 진짜 잘 맞춰서 가는 것 같습니다. 앞에 차도 조절을 하고 이렇게 지금 핸들을 안 잡으면은 금방 뜨기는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냥 이렇게 올리고만 있으면은 계속 안 뜨는 것 같더라고요. 반자율 주행 했을 때 핸들도 막 움직이는 것도 없고 차선을 잘 유지해서 가는 것 같습니다. 실내 ambient도 아까 밝은 데서 잘 안 보였는데 어두운 데서는 되게 멋스럽게 들어가 있네요. ambient가. 이런 데도 ambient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라서 그런지 굉장히 조용합니다. BMW 오너로서 이런 편의 옵션은 또 부럽긴 하네요. <laughs>